이 두개골 그 우주선 중에 하나는 제타이 스타파이터라고. 이거는 총 40글자.
기도손, 기도손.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즐겁게 아침을 시작하고 멋진 하루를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오늘 주시는 말씀 안에서도 저희가 많은 것을 배우고 하나님이 저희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더 알고 어떻게 하면 진정한 사랑을 하고 그리고 나눌 수 있는지 배우는 그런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돌에 새긴 율법.
이렇게 엄마가 실수로
오늘도 돌에 새긴 율법. 모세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백성에게 명령했습니다.
이거 말씀 안 가는 거지?
노엘이 문 닫고.
우리
우리 애기 왔죠요? 잘 잤죠요?
엉덩이 포동 불포동 불포동.
우리 아빠 안아줘?
이거는 나.
노아 안아줘? 노아 너무 커. <laughs> 노아 키가 너무 컸어. 그래서 아빠 무릎이 와그작. <laughs> 돌에 새긴 율법. 모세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백성에게 명령했습니다. 오늘 내가 여러분에게 주는 모든 명령을 지키시오. 무슨 명령일까?
모든 명령.
<laughs> 맞아. 여러분은 곧 요단강을 건너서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땅으로 들어갈 것이요. 그날이 오면 큰 돌들을 세우고 그 위에 석회를 칠하시오. 그리고 강을 건너면 바로 이 모든 가르침의 말씀을 그 돌들 위에 새겨 놓으시오.
그리고 아까, 그리고 내가 자고 있을 때 무슨 말 한 거야?
노엘이 사랑해 했지.
아니, 그거 말고 뭐 만드는 거.
아, 노엘이가 만든 거 그거를 형아 거에 같이 붙여서 멋진 걸 만든 걸 보고 아빠가 멋진 레고를 만들었다고 노아랑 노엘이한테 칭찬해 준 거야.
그건 우주선이야?
<clears throat> 그 우주선 같기도 하고 오토바이 같기도 하고 그랬어.
뭐가?
노아랑 노엘이랑 같이 만든 거.
난 그만하고.
이제 성경 읽을게. 알았지?
아, 잠깐 아빠 나.
응.
아, 뭐, 양말 알아주지.
그리고 <clears throat> 이 가르침들을 다 돌에 새기라고 했어.
아빠 계속 적어봐.
이렇게 쉽게 먹네요?
그건가?
요단강을 건널 뒤에는 이 돌들을 내가 오늘 명령한 대로 에발산 위에 세우고 그 위에 석회를 칠하시오. 그리고 그곳에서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 돌 제단을 쌓으시오. 제단을 쌓을 때는
이제 안 내 거지?
돌을 쇠연장으로 다듬지 마시오. 여러분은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 다듬지 않은 돌로 제단을 쌓으시오. 그런 다음 그 제단 위에서 하나님 여호와께 태워드리는 제사인 번제를 바치시오. 화목 제물도 바치시오. 그리고 그곳에서 음식을 먹으면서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시오. 사람들하고 나눠 먹으면서 즐거워하래. 여러분은 그 돌들을 위해 이 모든 가르침의 말씀을 정확히 새기시오. 모세와 레위 사람인 제사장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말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여, 조용히 하고 잘 들으시오. 여러분은 오늘 하나님 여호와의 백성이 되었소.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이지. 우리는 하나님의 자손이야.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고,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기도하는.
하나님이 우리 아빠야?
아빠는 사람으로 아빠고, 하나님은 우리 영혼의 아빠야.
그러면은 할아버지는 모든 사람들은 아빠야, 엄마야?
아빠야, 그렇지, 맞지.
외할아버지.
외할아버지, 엄마야.
외할아버지야. 엄마야, 아빠, 그 엄마야, 아빠, 그 엄마야.
그러므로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복종하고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주는 여호와의 명령과 율법을 잘 지키시오. 그날 모세는 백성에게 이렇게 명령했습니다. 여러분은 요단강을 건널 것이오. 그때가 되려면 시므온, 레위, 유다, 잇사갈, 요셉, 그리고 베냐민 지파는 그리심 산 위에 서서 백성을 향해 축복하시오. 그리고 르우벤, 갓, 아셀, 스불론, 단, 그리고 납달리 지파는 에발산 위에 서서 백성을 향해 저주하시오. 레위 사람은 큰 소리로 모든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말하시오. 대장장이를 시켜서 우상을 조각하거나 쇠를 녹여 만들어 남몰래 세우는 사람은 저주를 받는다. 여호와께서는 사람이 만든 우상을 싫어하신다. 모든 백성은 아멘이라고 말하시오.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업신여기는 사람은 저주를 받는다. 모든 백성은 아멘이라고 말하시오. <clears throat> 너희 이웃의 땅이 어디까지인가를 표시해주는 돌을 옮기는 사람은 저주를 받는다.
아멘.
모든 백성은 아멘이라고 말하시오. 보지 못하는 사람을 잘못된 길로 이끄는 사람은 저주를 받는다. 모든 백성은 아멘이라고 말하시오. 외국인과 고아와 과부를 공정하게 대하지 않는 사람은 저주를 받는다. 모든 백성은 아멘이라고 말하시오.
아멘.
자기 백성의 아내와 함께 자는 사람은 저주를 받는다.
그리고 여기까지야.
그것은 자기 아버지를 부끄럽게 하는 짓이다. 모든 백성은 아멘이라고 말하시오.
아, 잠깐만.
응?
방금 자기 아내랑 같이 사는 사람은 저주
아니, 자기 아버지의 아내.
엄마 장, 아빠 장관, 아빠 장관
같이 자나?
응?
어디서 어디까지야?
끝났어.
응?
같이 잔다는 게 그냥 잠만 자는 게 아니라 이렇게 결혼을 하고 나서 하는 그런 것들을 하면 안 되는 거. 결혼 안 한 사람과 하는 거 아니?
이제 끝이야?
그럼 나라이면 그래도 되나요?
그렇대.
나라이.
짐승과 함께 자는 사람은 저주를 받는다. 모든 백성은 아멘이라고 말하시오. 자기 아버지의 딸이든지 어머니의 딸이든지 자기 누이와 함께 자는 사람은 저주를 받는다. 모든 백성은 아멘이라고 말하시오. 자기 장모와 함께 자는 사람은 저주를 받는다. 모든 백성은 아멘이라고 말하시오. 남몰래 이웃을 죽이는 사람은 저주를 받는다. 모든 백성은 아멘이라고 말하시오. 돈을 받고 죄 없는 사람을 죽이는 사람은 저주를 받는다. 모든 백성은 아멘이라고 말하시오. 이 가르침의 말씀을 간직하고 따르지 않는 사람은 저주를 받는다. 모든 백성은 아멘이라고 말하시오. 이렇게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한 것들은 절대로 하면 안 돼.
이제 끝났어? 이제 끝났어?
알았지?
아빠, 네?
오늘 기도한 다음에 얘기하자. 기도는 오늘 노아가 정했지.
널 어떻게 하고 싶어?
아니, 토끼, 나의 형아, 아빠.
뭐라고? 토끼는 좀 빼줄래?
토끼, 나, 형아, 아빠.
왜 토끼는 진짜 싫어. 그래, 나, 노엘이, 나, 노엘이, 형아, 아빠.
그래, 노엘이 기도 우선. 기도해.
날마다, 아니,
하나님한테 하고 싶은 얘기하면 돼. 노엘이. 하나님한테 무슨 얘기하고 싶어?
나, 나 고상한 아버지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것 살려주같이 우리 죄를 살려주시고 내가 나라 감사한 아버지 예수님 앞에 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사랑하는 걸 너무 많은 것들도 많지만 모르고 하나님이 알려주신 것들도 너무 많습니다. 그걸 저희가 알아가야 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해야 하고 하나님이 하지 말라면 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오늘 주시는 말씀에서도 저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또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희가 그것을 지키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항상 기억하고 말씀을 듣지 않으면 나쁜 마음, 욕심이 생기는 마음, 남의 것을 가지고 싶은 마음, 남의 것을 뺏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 그리고 남이 더 좋은 걸 가지고 있으면 질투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 하지 말라고 했는데 저희가 매일 성경을 읽고 무엇을 하지 말아야 되는지 다시 생각하지 않으면 또 잊고 그런 것들을, 그런 죄를 짓습니다. 주님, 저희를 용서해 주시고 매일 성경을 읽을 때 주님께서 항상 깨닫게 해주시고 저희 마음속에 그리고 또 머릿속에 항상 기억하게 해주셔서 주님 보시기에 합당하고 주님 보시기에 기쁜 저희 가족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내 노란.
응?
일로 와봐.
응?
실버다? 이렇게 좋아. 응?